저는 공포체험 유튜버예요. 귀신이 나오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찾아가죠. 오늘도 의뢰가 들어왔어요. 강원도 산골마을에 있는 폐가네요. 이곳에는 자식에게 버림받은 할머니가 살고 있었대요. 몇 년을 외롭게 혼자 사시다가 결국 고독사했다고 해요. 흉가 주위로 할머니 귀신이 가끔씩 나타나서 외롭다고 가지 말라고 애원한다고 해요. 진실인지 거짓인지는 모르겠지만 외로운 할머니 귀신이라니 흥미가 생기더라고요. 저는 그날 바로 짐을 챙겨서 흉가로 떠났습니다. 이곳은 생각한 것보다 굉장히 무서웠어요. 몇 년 동안 그냥 방치해뒀으니 당연한 결과였죠. 저는 바로 카메라를 켜고 촬영에 들어갔어요. 그리고 조심스럽게 귀신과의 대화를 시도해보았죠. 할머니 안녕하세요. 지금 어디 계시나요? 놀러 왔는데 얼굴 한 번만 보여주세요. 역시나 아무 반응이 없었어요. 당연한 결과였죠. 처음부터 나타나는 귀신은 거의 없어요. 흉가 주변에서 촬영을 진행하다 아무 진전이 없어서 이번에는 흉가 안으로 들어가 보았어요. 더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냉기가 온몸을 감쌌죠. 방 이곳저곳을 살펴보았지만 딱히 특이한 점은 없는 것 같아요. 그렇게 아무 진전 없는 촬영을 한 지 2시간이 흘렀죠. 오늘은 날이 아니구나 생각이 들다가도 이대로 집에 돌아가기에는 너무 아쉬웠죠. 저는 마지막으로 귀신과의 대화를 시도해보았어요. 할머니 오늘은 안 계시나요? 외롭다고 하셔서 찾아온 건데 아쉽네요. 얼굴 안 보여주실 거면 그냥 가볼게요. 그럼 가보겠습니다. 할머니 귀신은 끝까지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어요. 결국 아쉬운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비록 아무것도 건지지는 못했지만 무섭게 편집해서 올려보려고요. 아, 그리고 녹음기는 잘 녹음되었나 확인해봐야겠어요. 할머니 안녕하세요. 지금 어디 계시나요? 놀러 왔는데 얼굴 한 번만 보여주세요. 외롭다고 하셔서 찾아온 건데 아쉽네요.
정말이야.
얼굴 안 보여주실 거면 그냥 가볼게요.
안 돼.
그럼 가보겠습니다.